자, 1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합이 8인 경우. 그제? 그러면 주사위는 1부터 6까지밖에 없으니까 1부터 6까지를 이용해서 합이 8이 되게 만드는 거지. 자, 첫 번째 1이 나올 때 두 번째 뭐 나오면 돼? 그지? 7이 나와야 돼. 7이란 주사위는 없지. 그래서 자, 2가 나오면 뭐가 돼? 6이 나오면 되고. 그지? 자, 3이 나오면 5가 나오면 되고. 그 다음에 4가 나오면 자, 4가 나오면 되고. 그 다음에 5가 나오면 자, 3이 나오면 되고. 그 다음에 6이 나오면 2가 나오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경우의 수는 몇 가지? 자, 5가지가 되겠지. 자, 2번. 서우는 고궁에 놀러 갔을 때 입장료가 1,000원이었어. 500원짜리 4개, 1,000원짜리 10개, 500원짜리 2개를 가지고 있다. 입장료를 지불하는 방법 수고하라고 그랬지. 그러면 자, 1,000원을 만드는 거지. 그지? 자, 그러면 어떤 거부터? 자, 액수가 큰 거부터 정하자고. 자, 500원짜리가 몇 개 있어? 2개 있지. 자, 그러면 자, 500원짜리를 사용할 것이고, 자, 100원짜리를 사용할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50원짜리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자고. 자, 500원짜리 몇 개 사용해? 2개만 사용해야 되지. 그럼 1,000원 나오잖아. 그지? 500원짜리 1개. 자, 500원짜리 2개, 100원짜리 0개, 50짜리 0개, 이렇게 뜻이야. 자, 500원짜리를 하나 사용했어. 자, 100원짜리는 몇 개? 지금 500원 만들었으니까 5개 사용하면 되겠지. 이렇게 0 사용하면 되고, 그제? 그 다음에 얘는 몇 개? 자, 1개 사용할 때 이제 4개, 4개 사용하고, 그러면 일단 얼마야? 900원이 되는 거지. 자, 50원짜리 몇 개? 자, 2개 사용하면 되겠지. 그 다음에 자, 1개, 그 다음에 3개. 그럼 800원이니까 50원짜리 4개 사용해야 되겠지. 그제? 그 다음에 이제 500원짜리를 사용하지 않고 풀어보자. 500원짜리를 뭐? 자, 0개. 자, 100원짜리 몇 개? 10개 다 사용해야 되지. 그제? 그 다음에 0개. 자, 얘는 몇 개? 자, 8개. 9개. 지금 900원이지. 그제? 그러면 요거 2개. 요렇게. 그 다음에 얘가 0개, 8개. 그럼 요거 몇 개? 4개. 최대한 50원짜리 몇 개밖에 없어? 4개밖에 없으니까. 그제? 그럼 이거 경우수가 몇 가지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 나오겠지. 이거는 직접 이렇게 세는 수밖에 없어.
자, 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질 때 나누는 두 수의 차가 1 또는 4인 경우. 또는이지. 또는은 뭐라 그랬어? 합법칙 더하는 거지. 차가 1이 되는 경우부터 세야 되겠지. 차라는 것은 그냥 뺀 거지. 큰 거에 작은 거. 그럼 차가 1이 되는 경우 뭐가 있어? 1, 2. 반대로는 2, 1이 있겠지. 그 다음 뭐야? 자, 2, 3. 반대로 3, 2. 그 다음 뭐야? 자, 3, 4. 반대로는 4, 3. 그 다음에 5, 6. 그 다음 뭐야? 6, 5. 이렇게 있겠지. 4, 5도 있겠지. 4, 5. 자, 5, 4. 그 다음에 5, 6. 자, 6, 5. 이렇게. 그러니까 몇 가지가 나와? 자, 여기 10가지가 나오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차가 4인 경우. 자, 1일 때 5. 반대로 5일 때 1, 2일 때 6, 6일 때 2. 이렇게 되겠지. 더 없지? 요거 몇 가지? 4가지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총 14가지가 되겠지. 그럼 4번. 자, 도윤이네 집에서 동물원에 가는데 버스는 4가지. 그 다음에 지하철은 2가지. 도윤이가 집에서 동물원에 가는 경우의 수. 그냥 말 그대로 뭐야? 버스 타고 되고 지하철 타고 되지. 그지? 그러니까 버스 또는 지하철 이렇게 해서 되잖아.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? 그냥 4 더하기 2 해서 6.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자, 5번. 지원이네 학교에서 서점으로 가는 길은 4가지. 여기 4가지 길이 있고, 그 다음에 서점에서 집으로 가는 길 몇 가지? 3가지. 그러면 지원이가 학교에서 출발하여 서점을 들렀다가 그리고 집으로 가는 거지. 그 연속 사건이지. 그래서 연속 사건일 때는 어떻게 돼? 4 곱하기 3에서 12가지 된다고 그랬지. 6번. 자, 어느 영화 상영관에서 한국 영화 3편, 외국 영화 6편이 있어. 상영관에서 한국 영화와, 와는 국어적 표현이 그리고 이 뜻이지. 연속 사건이지. 외국 영화를 각각 한 편씩 본다고 그랬지. 그럼 어떻게 돼? 한국 영화 3개 중에 하나 고르고, 그리고 이어서 외국 영화 6개 중에 하나 고르지. 그래서 18 이렇게 하면 되겠지. 7번.
주사위 한 개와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일어나는 경우의 수. 그러면 어떻게 돼? 연속 사건이지. 주사위를 확인하고, 그지? 동전, 첫 번째 동전, 두 번째 동전 이렇게 연속적으로 세 개를 다 확인해야 되지. 그래서 주사위는 6개 중에 하나. 이어서 동전은 2개 중에 하나. 두 번째 동전도 2개 중에 하나. 곱하면 24가지. 이렇게. 8번. <clears throat> 자, 선준의 가족은 A, B, C, D 5개의 도시 중 3개를 골라 여행을 하려고 한다. 여행하는 순서 정하라고 그랬지. 그럼 제일 먼저 정하는 게 몇 개 중에 하나? 그럼 5개 중에 하나. 두 번째 여행할 곳은 하나를 뺀 4개 중에 하나. 마지막 세 번째는 또 하나를 뺀 3개 중에 하나. 그래서 60가지 되겠지. 쉽지? 9번. 자, 일렬로 세우는 경우. 미나, 재혁, 수현, 영재 4명이 긴 의자에 나란히 앉을 때 미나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앉는다고 그랬지. 자, 여기에 누가 앉냐? 미나가 앉는다는 얘기야. 오른쪽에서 두 번째. 그지? 그럼 미나의 자리는 고정이잖아. 그죠? 그럼 맨 앞에 앉아있는 건 미나를 뺀 몇 명 중에 한 명, 세 명 중에 한 명. 그럼 여기는 또 한 명을 뺀 두 명 중에 한 명. 여기는 그냥 나머지 한 명 앉으면 되지. 그래서 연속 사건이지. 이렇게. 그래서 곱하면 얼마? 6 되겠지. 그 다음 10번. 자, 연수, 지훈, 우진, 경헌, 태연, 미현 6명이 일렬로 설 때, 그지? 둘이가 뭐하더라? 이웃한다. 이렇게 했지. 이웃한다. 몇 명 취급하라? 한 명 취급해라 그랬지. 그래서 지금 경헌과 태연은, 태경은 이렇게 한 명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그럼 몇 명이 되는 거야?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밖에 없다고 이렇게. 그럼 다섯 명 일렬로 세워야 되지. 그럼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지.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이 경헌과 태연은 자기들끼리도 자리 바꿀 수 있지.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. 알겠어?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? 240 나오지. 자, 11번. 자, 자연수의 배열 0이 있을 때 없을 때 자, 구별하라고 그랬지. 자, 2, 3, 5, 7 4장의 카드가 있어. 이 중에 3장을 뽑아 세울 때, 그지? 527보다 큰 것의 개수. 그러면 자, 여기에 뭐야? 이렇게 3개를 세울 거야.
자, 여기에 100의 자리, 여기에 10의 자리, 여기 1의 자리 세우자고. 그러면 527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, 그제? 제일 먼저 7이 올 때는 뒤에는 아무거나 와도 되지. 여기는 7 제외한 몇 개 중에 하나? 3개 중에 하나. 여기는 뭐야? 나머지 둘 중에 하나. 곱하면 몇 가지? 6가지. 일단 6가지는 무조건 답이야. 알겠지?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뭘 배정해? 7을 배정해 볼게. 7이 아니라 이 나머지 5를 배정해 볼게. 자, 5가 왔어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뭐야? 자, 여기 7이 올 때. 그지? 그럼 뒤에는 아무거나 와도 되지. 7이 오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뭐야? 3이 와도 되고, 2가 와도 되고, 이렇게. 그지? 그럼 이거 몇 가지? 이제 두 가지가 나오지. 573, 572. 그지? 그 다음에 이번에 여기에 5가 올 때, 여기에 10의 자리에 이제, 자, 3이 와. 그지? 그럼 1의 자리는 뭐가 올 수 있어? 7이 오거나, 여기에 뭐가 올 수 있어? 2가 오거나. 요것도 몇 가지야? 두 가지가 되겠지. 537이나 532. 이렇게. 그지? 근데 5가 올 때 여기가 2가 오면, 그지? 뒤에는 뭐가 오더라도 507보다도 클 수가 없지. 그래서 만족하는 경우 몇 가지? 자, 6가지, 2가지, 2가지. 다 몇 가지? 10가지가 되겠지. 자, 12번. 자, 0이 있을 때 주의하라 그랬지. 맨 앞에 0을 쓸 수 없다는 거. 자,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 그랬어. 자, 여기에 100의 자리. 여기 10의 자리, 여기에 1의 자리. 자, <clears throat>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0은 못 오기 때문에 4개 중에 하나. 그제? 그럼 하나를 사용한 거야. 1, 2, 3, 4 중에. 그럼 3을 사용했다 가정을 하면 10의 자리는 이제 0을 사용할 수 있지. 여기 몇 개 중에 하나? 4개 중에 하나. 그제? 그럼 또 하나를 임의로 사용하면 1의 자리는 또 아무거나 사용해 줄 수 있지. 3개 중에 하나. 그래서 이거 곱하면 얼마야? 48가지 나오겠지. 자, 13번. 자, 윤모네 학교에서 올해 학생회장 선거에서 5명의 후보가 출마하였어. 근데 회장, 부회장, 총무. 그제? 이건 직위가 좋고 나쁨 있잖아. 그 순서가 중요하다는 얘기지. 그래서 회장을 뽑을 수 있는 후보는 몇 명 중에 한 명? 5명. 부회장은 4명 중에 한 명. 총무는 또 한 명을 뺀 3명 중에 한 명. 그래서 60가지. 이렇게. 그다음 14번.
8명의 학생 중에 영어 말하기 대회에 나갈 임의의 두 학생이지. 그럼 두 학생은 순서에 상관없잖아. 그냥 뽑히기만 하면 나가는 거지. 그지? 대표 2명 뽑는 거랑 같이. 그래서 첫 번째 뽑히는 학생 몇 명? 8명. 다음 7명. 근데 순서가 바뀌어도 똑같으니까 나누기 2 해서 4, 7에 28 되겠지. 자, 선분과 삼각형 개수. 자, 요거 이론 설명 잠깐 할게. 선분이라는 것도 뭐냐? 점이 몇 개 필요해? 선분은 점이 두 개 필요하지. 그럼 점을 연달아 몇 개 뽑으면 돼? 점점을 뽑으면 돼. 점을 연속해서 두 개 뽑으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점은 어떻게 돼? 순서가 바뀌어 똑같잖아. 선분 AB나 만약에 여기 A고 여기 B야. 점을 여기 A를 하나 뽑고 B를 뽑았어. A 뽑고 B를 뽑나 B 뽑고 A 뽑나 같은 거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점을 뽑은 다음에 이 점을 뽑고 뽑나 이 점을 뽑고 이 점을 뽑나 연결하면 어차피 선분은 똑같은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순서는 상관없다고. 알겠어? 그래서 얘는 뭐하고 똑같아? 순서 상관없이 점 두 개 뽑는 거랑 같단 말이야. 그래서 대표 두 명 뽑는 경우가 같기 때문에 처음에는 몇 명? N명 중에 한 명. 다음은 n 빼기 1명 중에 한 명. 그 다음에 나누기 2. 이런 원리란 말이야. 알겠지? 그러면 삼각형은 어떻게 되겠어? 삼각형은 점만 3개 뽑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. 응? 만약에 점을 뽑는데 A, B, C를 뽑나 A, C, B를 뽑나 뭐 C, B, A를 뽑나 어차피 삼각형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. 그지? 맞아. 순서는 상관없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점만 몇 개 뽑으면 돼. 3개 뽑으면 되지. 그래서 삼각형은 뭐하고 똑같아? 공식이 대표 3명하고 똑같지. 그냥 순서 상관없이 3개의 점만 뽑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원리야. 알겠지? 되게 쉬워. 자, 그럼 이 문제 봐봐. 자, 선분개수 구하라 그랬지? 그럼 선분은 몇 개야? 5개의 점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몇 개 중에 하나? 점 2개 뽑을 거야. 5개 중에 하나. 다음 몇 개 중에 하나? 4개 중에 하나. 그 나누기 2 하면 10이 나오겠지. 자, 얘를 가지고 삼각형도 만들어 볼게. 삼각형 처음에 몇 개 중에 하나? 5개 중에 하나. 다음 몇 개 중에 하나? 4개 중에 하나. 다음 몇 개 중에 하나? 3개 중에 하나. 나누기 뭐? 6이 되겠지. 이렇게. 알겠지? 그 얘 계산해도 얘도 10이 되겠지. 자, 아까 길 문제 했지? 자, 먼저 이 네모를 움직인 다음에 이 네모를 움직여야 되겠지.
자, 그러면 여기까지 가는 건 최단 길이 1, 여기까지 1, 여기까지 1, 여기는 요 1, 1 더하면 2, 여기는 1과 2를 더하면 여기는 3 나왔고, 다시 출발하지. 여기가 1, 여기도 1, 두 개 더하면 2. 그래서 요 3이랑 2랑 곱하면 얼마? 6 되겠지. 자, 색칠하기. 오른쪽 그림의 ABC의 세 부분에 분홍, 노랑, 연두, 보라 네 가지 색이 있단 말이야. 근데 세 가지 색을 사용하여, 그제? 칠하는 가지수를 구하세요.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자, 세 가지 색을 한 번만 사용하라 그랬어. 그제? 그러면 자, A부터 칠할게. A는 몇 개 색 중에 하나야? 그럼 네 개 중에 하나 칠하면 되지. B는 하나를 제외한 세 개 중에 하나. C는 또 하나 제외한 두 개 중에 하나. 연속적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곱하면 얼마? 24가지. 이렇게 풀면 끝나는 거야. 알겠지? 자, 문제풀이 여기까지 할게.